할렐루야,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 같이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립시다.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원 살릴 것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니까 우리의 이분 가보세가 아니오 우리들의 가진 검은 강철 아니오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목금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일심으로서 인서 사가세 일심으로서 인서 사오세 마귀들의군 아들과 힘써 싸워서 승정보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이웃혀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며, 윗대, 안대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백 성될 것이믿을 일세무. 힘써 나가일서 힘써 싸우세 마들의 싸워서 승를리기까지 오늘의 말씀 창세기 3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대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에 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그들이 날이 선을 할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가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할렐루야. 오늘은 우리의 연적 전쟁에 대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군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싸워야 할 대상, 적이 누구인가를 아는 것입니다. 또한 전쟁을 지휘하는, 지휘관은 적의 전략과 전술이 어떤 것인가를 알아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전투에 임하고 있는 군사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적은 누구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적은 마귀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유혹하고 공격해서 넘어뜨리고 패배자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바로 마귀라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우리 본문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사람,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타락하게 만들었던 인류의 적 마귀에 대해서 알아 보기를 원합니다. 마귀는 어떤 존재입니까? 성경 우리에게 마귀의 존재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 마귀는 간교한 자라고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교하다는 말은 교활하고 속이는 재주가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아담을 넘어뜨릴 때에도 치밀하게 계획하고 유혹했습니다. 마귀는 아담에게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하와에게 먼저 접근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담보다는 하와를 유혹하기가 더 쉽다는 사실을 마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마귀는 자기를 변장하는 기술이 또한 교활하다는 것입니다. 하와에게 접근할 때에 가장 친밀한 모습으로, 친밀한 말로, 가장 친한 친구처럼 다가가서 대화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음흉한 모습으로, 뿔달린 모습으로 하와에게 접근한 것이 아니라 하와에게 가장 다정한 대화의 상으로 하와이에게 가까이 접근한 사실을 볼수 있습니다. 여자들은 대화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와이에게 말하기를, 나 유혹하러 왔다. 너를 유혹해서 죄를 짓도록 해서 너를 망하게 하려고 왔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마귀는 하와에게 하와의 관심사가 무엇인지 또 하와가 어떤 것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주제를 가지고 하와에게 접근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와에게 질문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들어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드냐? 단지 나에게 설명만 해달라는 그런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귀가 쓴두 단어가 있습니다. 참으로 모든이라는 두 단어를 더 첨가해서 하와이에게 질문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들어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라는 말, 모든이라는 이 말, 이 말을 더 첨가해서 하나님이 참으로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께서 모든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얼마나 교활한 방법입니까 이두 말로 하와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혼란하게 만들고 의심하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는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지를 시험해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때 하와가 대답하기를 동산 실과의 나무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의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잘못된 대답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내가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신뢰하고 말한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첨가해서 대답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와가 대답한 말 가운데는 "죽을까 하노라, 죽을까 하노라" 하와는 죽을 수도 있고, 죽지 않을 수도 있고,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신뢰한 것이 아니라, 그저 반반 생각한 그러한 하와의. 모습을 마기는 보고 있었습니다. 마기는 바로 하와이의 이 빈틈을, 빈틈을 보고 하와이에게 쏙삭입니다너 정말 그 말을 믿어? 그래. 그 나무의 실과를 조금 맛좀 봤다고 해서 죽어? 그런 뜻이 아니야. 그리고 정면으로 하나님 말씀을 부정합니다. 마귀가 말하기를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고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거짓말로 하와에게 속삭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한 이유가 있어. 숨은 동기가 있어. 그 실과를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줄을 하나님이 아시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 먹지 말라고 하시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행복하게 되는 것을 원하시지 않아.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삶을 제한하고 컨트롤하기를 원하는 원하는 거야. 제안한다는 건 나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나쁘게 인식하도록 마귀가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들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거역하도록 하는 것이 마귀의 목적이요. 마귀의 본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강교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접근할 때에도 우리를 가장 위하는 척하고 우리의 최선을 주는 것처럼 하고 그렇지만 그의 목적은 우리를 멸망하도록 하는 것이 마귀의 목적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도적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라고 도적의 목적, 마귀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듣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도 마귀는 의심을 주는 것입니다. 네가 그러한 모습으로 너 상태를 보니까 정말 너 구원받은 거맞아 구원받은 쌤 그렇게 할수 있어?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에 대해서 의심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을 마귀가 우리에게. 넣어줄 때, 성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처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대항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마귀를 향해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담대하게 확실하게 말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마귀는 본래 거짓말장이라는 것입니다. 마귀의 속성은 거짓말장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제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는, 마귀는 거짓말장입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에게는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는 거짓말만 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와가 마귀의 거짓말을 듣고, 마귀의 교활한 그 말을 듣고, 선악과를 보았을 때, 선악과가 다르게 보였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과일로 보였습니다. 볼수록 아름다웠습니다. 정말 한번 먹어봤으면. 그리고 저 과일을 먹으면 정말 내가 지혜롭게 될 것처럼 보이는 과일로 보였습니다. 선악과는 그런 과일이 아닙니다. 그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우리에게 죽음을 가져오는 그러한 선악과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기를 당해가지고 사기꾼에게 사기를 당해서 막 후회하면서 고통 가운데 사는 사람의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자기는 사기꾼이 하는 말이 그대로 하면은 그대로 되는 줄 알았대요. 그런데 나중에 전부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사기꾼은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마귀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압이라는 것입니다. 마귀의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게 하는 마귀의 거짓말에 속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만이 참된 진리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마귀의 종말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셨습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었을 때 우리는 두려워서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라고 대답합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분리를 만들어냅니다. 죄는 곧 하나님과 분리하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에게 말하기를 "나로 이렇게 선악과를 따먹, 따먹은 원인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라고 주신 여자가 나에게 선악과를 주어서 내가 먹었습니다. 책임을 여자에게 돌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물었습니다. 그때 여자가 대답하기를, 뱀이 나를 꿰어서 꿰모로 내가 먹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뱀을 저주했습니다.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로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마귀의 머리를 부수고 마귀를 멸할 여자의 후손이 누구입니까? 바로 이 세상에 오실 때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자의 몸에서 태어나신, 여자의 몸에서 몸을 빌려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여자의 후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남자의 후손입니다. 아담의 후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버지의 성을 따라서 내가 성, 내 성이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자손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김씨의 성을 나도 김씨의 성으로 따르는 것입니다 나는 아버지의 자손, 남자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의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신 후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이것이 바로 마귀의 머리를 부수고 승리하신 주님의 승리입니다. 우리의 죄의 값 죽음을 깨뜨리고 마귀의 가장 큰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마귀의 머리를 부수고 마귀를 멸하는 주님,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바울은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적인 마귀와 싸워 승리해야 된다고 하는 승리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마귀의 괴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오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우리는 영적 전쟁에 임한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주시는 믿음의 방패, 이러한 모든 것을 갖추고 마유와 싸워 승리하는 우리들이 돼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싸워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마귀를 이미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싸우고 또 마귀와 대적하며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들과 싸우지라 제 앞에 여 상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 가멸망해날내가 성난도나 배 보타다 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 제어 팟수 겸대요. 오, 함치는 우리들은 흉한 적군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제모도 펼쳐버리고 주 예수. 승리하리라 마이 들던 상을 지나 죄악 버스냥되여 우주 예수 그리스도 그신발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벗어나 할렐야오 승리하리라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모나하시는 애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가마 감동 위로 능력 충만하심이 영적 전쟁에서 힘써 싸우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자녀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